안녕하세요. 향원이네 다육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토실토실한 바닐라비스인데요. 바닐라비스가 요게 생각보다 토실토실한데다가 물을 먹으면 어찌나 빵빵한지 요거를 데리고 온 지 꽤 됐는데 판매를 못하고 제가 땡볕에 내놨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빛감도 들었어요. 백분도 살짝 앉아서 뽀샤시 한데 요 아이 한번 분갈이 해볼게요. 그리고 요거는 지금 12cm 풀분에 들어있는 아이인데요. 요 아이가 이렇게 10,000원이에요. 가격도 착하죠. 그래서 이 아이를 밖에다가 내놔서 좀 물이 많이 들었을까 싶었는데 이렇게 푹 퍼진 아이도 있어요. <laughs> 푹 퍼져 있는데 이 바닐라비스가 생각보다 물을 싫어해요. 그래서 요거를 여기 화분에다가 한 두 포트를 심어 볼까 하는데, 제가 지금 바닐라비스가 이게 12cm 풀분에 두 포트잖아, 12cm 화분에 들었잖아요. 근데 요거는 내경을 요렇게 보시면은 내경이 한 11.5 정도 될 것 같아요. 여기에 두 포트를 심어 볼게요. 지금 요 화분에 요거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 개, 육두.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하나는 더 적은 걸로 골랐어요. 그 대신에 더 적은 대신에 조금 다져져 있고 좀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애들은 얼굴이 조금 더 많아요. 얘네들은 자라느라고 저러는 거고 얘네는 지금 다지느라고 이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아이를 두 개를 두 포트를 이렇게 심어 볼까 싶어요. 그러면은 엄청 풍성하겠죠. 근데 들어갈지 <laughs> 어떨지 일단은 <laughs> 뽑아서 넣어 봐야 될 것 같은데, 만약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이거를 얘 진짜 얘는 택배 보내기도 조금 난감하기는 해요. 이렇게 보시잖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 애들이 이 목대가 아직 퍼렁퍼렁 해가지고 흙을 털다가도 떨어질 확률도 높고요. 그 다음에 요거가 가다가 덜렁덜렁 하니까는 가다가 떨어질 확률도 높아요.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 사시잖아요. 그러면은 아유 저는 뭐 떨어져도 괜찮아요. 뭐 와서 떨어져서 오면은 옆에다가 꼽아 놓으면 돼요 하시는 분들은 주문을 하셔도 되는데, 아유 저는 떨어지면 싫어요. 한번 군생으로 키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조금 생각을 많이 해 보시고 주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뽑는 거야 뭐 제가 살살살살 잘 뽑아서 잘 택배를 싼다고 해도 가면서 이제 택배 박스 막 집어 던지고 어쩌고 하잖아요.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보시잖아요. 그러면은 완전히 목대가 시퍼래요. 목대가 시퍼래 가지고 잘 떨어질 것 같아요. 요 자구가. 목대 뭐 택배 박스 집어 던져요. 뭐 밟고 올라서요. 뭐 어쨌든 그러고 가니까 얘는 조금 심각하게 고민을 해 보시고 주문을 하세요. 그리고 주문을 하셔서 뭐 하나 떨어졌어요, 두 개 떨어졌어요, 이런 거 책임 안 져줄 거예요. <laughs> 얘는 가격도 싼데, 가격도 싸잖아요. 10,000원이면은 가격도 싼데, 도저히 이거를 그렇다고 이 한 달 정도 더 이거를 물을 말려서 택배하기는 조금 그때 되면은 또 너무 쪼글쪼글한 애들을 해도 애들이 몸살을 많이 해서 제대로 저기 뭐야 이 뿌리를 잘 건강하게 내리지를 못해서 저는 좀 요렇게 이 빵빵한 애들을 보내기는 하는데, 얘는 농장에서 물을 너무 많이 줬어요. 근데다가 농장에서는 노숙을 안 시키잖아요. 노숙을 안 시키니까는 애들이 물이 안 말라요. 물이 안 말라서 이렇게 분갈이를 하는데, 근데 또 얘네들이 있잖아요. 엄청나게 자구를 많이 만들어요. 요렇게 보시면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 개, 요 밑에서 자구도 엄청나게 나오고 있잖아요. 근데 자구도 엄청나게 많이 많이 만드니까는 좀 택배로 가다가 떨어진다고 해도 또 분갈이 해놓고 자리 잡고 하잖아요. 그러면은 또 금방 또 자구를 엄청나게 만들어 놓을 거예요. 요건 만약에 하나 떨어지잖아요. 그러면은 거기에서 엄청 자구 만들어요. 그래서 요런 애들은 조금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조금 빵빵하게 있을 때 택배를 받는 게 좋기는 한데, 어쨌든 너무 빵빵해서 저는 요거 잎장 다 떼어버리고 목대만 남겨놓고, 요 잎장 요거 어차피, 그리고 얘네들은 물을 싫어해서 물을 많이 싫어해요. 그래서 다른 애들 물 줄 때 이렇게 똑같이 줘야 되잖아요. 똑같이 주는데 그 대신에 화분을 작게 쓰셔야 돼요. 화분을 작게 쓰면은 물 주는 주기가 맞아지잖아요, 다른 애들하고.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목대가 완전히 시퍼렇잖아요. 근데 시퍼런데 그래도 얘는 바닐라 비스는 워낙에 얘가 통통해서 예쁘니까 또 보면은 데리고 오고 또 보면은 데리고 오고 하는데, 얘는 어떻게 방법이 없는 것 같기는 해요. 최대한 택배를 잘 싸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게 목질화가 안 돼 있잖아요. 요 나온 자구가 목질화가 안 돼 있어서 요런 애들은 조금 가다가 떨어질 확률이 높기는 한데, 그래도 어차피 합식한다 생각하고 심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, 글쎄 요거는 언니들 생각에 맡길게요. 요거는 너무 이뻐요. 어째요? 그 소리를 못 하겠어요. 지금 이렇게 저도 이렇게 흙 터는 것도 지금 살살살살 털고 있잖아요. 근데 요건 또 이제 언니들이 <laughs> 들었다 놨다 하면은 또 떨어질 거예요.
택배 잘 갔는데도 이거 저기 뭐야, 이 꺼내서 하엽 뛰다가 떨어뜨리는 언니들도 많고 해가지고, 저는 이렇게 이거 그렇게 요즘은 이 뭐라 그럴까요? 자구는 잘 안 떨어뜨리는데 잘 도착을 했는데 떨어뜨리면 진짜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, 아이고 이건 물을 말렸는데도 아직까지도 물이 젖어 있어요. 요즘 온도가 낮아서 물이 잘 마르지를 않아요. 요것도 한 열흘 넘은 것 같은데 물이 아직도 안 말랐네요. 요거는 안에 있어서 그랬을 거예요. 제가 반은 아이고, 아이고 세상에, 이거 뿌리 뜯는다고 뜯었더니 <laughs> 자구였어. 자구였어요. 뿌리를 뜯는다고 뜯었는데 자구를 뜯었네요. 이렇게 밑에 뿌리가 좀 휘어 있어요. 이렇게 휘어 있는데 상관없어요. 그냥 이렇게 콩 넣어서 요거 자구는 여기 옆에다가 하나 끼워줄게요. 이렇게 심었는데 요쪽은 자구가 많이 있는데 요쪽이 자구가 없어요. <laughs> 얘는 요거 한 포트는 요쪽 옆으로만 요렇게 자구가 매달렸거든요. 그래서 아이고 아깝네. 요 테두리로 이렇게 여기 하나 더 있으면 엄청 예뻤을 텐데 뭐 없는 거 저게 해도 소용이 없으니까 요렇게 좀 살짝 펼쳐서 넣어보고, 그 다음에 얘는 요쪽에다가 요쪽에 자구가 없으니까 살짝 아쉽잖아요. <laughs> 살짝 아쉬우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끼워놔 볼까 싶은데 얘가 제대로 잘 서 있지를 못하네요. 그러면은 일단 요거를 꺼내 놓고요. 여기로 들어가야 돼요. 요 사이로 들어가야 고정이 딱 될 거예요. 요렇게 넣어주고요. 얘가 지금 화분이 쑥 들어가잖아요. 쑥 들어가니까 살짝 올려서 흙을 넣어주면은 이렇게 살짝 올려서 흙을 넣어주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몸이 살짝 들리잖아요. 살짝 들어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쑥 들어갔어요. 그렇다고 여기다가 세 포트를 심을 수는 없어요. 한 두 포트 정도가 지금 두 포트를 심었더니 좀 살짝 작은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. 이렇게 넣고요. 여기 지금 살짝 들어졌죠? 그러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높이가 틀려진 거 보이시나요? 높이가 틀려졌어요. 그러면은 이쪽도 이쪽도 이렇게 살짝 들어서 높이를 맞춰주고요. 여기도 저기도 넣어줘야 되는데 입장이 이렇게 들으면은 높이가 살짝 올라와요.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좀 소복한데 여기 한 포트 더 심었으면은 예쁘겠지만은 그러면은 또 이제 화분이 또 엄청 커져요. <laughs> 그래서 이 정도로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얘를 이렇게 뿌리를 좀 저쪽으로 밀어서 이 공간을 확보를 해주고요. 안 그러면은 누워 있어서 예쁘지가 않으니까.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흙을 채워주고요. 얘가 지금 좀 밀려서 얼굴을 옆으로 보고 있잖아요. 옆으로 보고 있으니까 얘를 조금 뿌리 쪽을 똑바로 이렇게 세워줘야 돼요. 그러면은 똑바로 서 있겠죠. 이 정도로? 이 정도면은 예쁜 것 같아요. 이 정도인데 조금 들었더니 요 자구가 또 옆으로 퍼졌잖아요. 그러면은 자구도 요렇게 세워서 이 테두리가 이 자구들이 이렇게 서 있을 수 있게 이렇게 똑바로 서 있을 수 있게 도와주고요. 이렇게 얼굴이 눌리면은 안 돼요. 얼굴이 하나하나 전부 다 빵긋빵긋 웃고 있을 수 있게 이렇게 싹 펼쳐줘야 돼요. 이렇게 펼쳐주면은 얘네들이 요 정도는 돼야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, 근데 어쨌든 아쉬운 거는 요렇게 보시잖아요. 여기는 모주 옆에 요쪽으로 테두리가 있잖아요. 얘는 요쪽에 자구가 없는 게 살짝 아쉽기는 해요. 근데 워낙에 물도 싫어하는 데다가 자구도 워낙에 잘 다는 애들이라서 언니들이 얘네들은 진짜 물을 아껴서 주세요. 그 대신에 이렇게 완전히 풍성하죠. 근데 얘가 어느 쪽에 피었을까요? 여기는 돌베개를 하나 이렇게 받쳐줘야 되나. 얘가 잘 서 있지를 못하고 자꾸 앞으로 제껴지는데 돌베개를 하나 세워줄까 싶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로 모닥모닥 해줘야 되는데 애들이 아직도 이게 목질화가 안 돼서 다 줄기 상태잖아요. 그러니까는 심어 놓잖아요. 그러면 심어 놓으면은 언니들이 살짝살짝 요거 돌베개를 지지대를 세워주든지 살짝 돌베개를 해주셔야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, 진짜 여기 몇 개 없는 게 아쉽네. 여기 딱 두 개만 있었으면 진짜 풍성해서 예뻤겠는데, 근데 생긴 게 이렇게 생겼으니까 저도 어쩔 수가 <laughs> 없어요. 그러면은 얘를 이쪽으로 살짝 밀고 요거를 이렇게 해주면은 예, 잎장 때문에 또 가운데 모아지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러면은 요거 잎장을 다 떼버리면은 또 한 포트를 또 심어야 돼요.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, 그러니까 얘를 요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요게 묵어지잖아요. 그러면 요게 아랫잎 요 한 단이 없어질 거예요. 그러면은 그때 또 요렇게 모닥모닥 해주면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. 지금 그늘이 졌길래 요렇게 분갈이를 했는데 화면이 너무 어두운 것 같은데, 언니들이 잘 보일지 어떨지는 모르겠네요. 제가 보기에는 화면이 좀 어두워서 얘 예쁜 얼굴이 전혀 표현이 안 되고 있는데, 이렇게 위에서 보시잖아요. 그러면은 위에서 보시면은 요런 모습인데 화면이 시커매서 저도 잘 안 보여요. <laughs> 요거 일단은 영상을 찍어 놓고 제가 한번 보고 나서 올릴지 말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아이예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.